귀경 행렬이 본격적으로 늘어나는 오후에도 고속터미널은 인파가 몰리는 모습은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거리두기 조치에 귀성한 시민들이 예년보다 눈에 띄게 적었기 때문인데 현장에 나가 있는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 조성미 기자 나와주시죠.
네, 저는 지금 서울 고속터미널에 나와 있습니다. 평소 같으면 아침에 차례를 마치고 서울로 돌아오는 이들로 승강장이 조금은 붐빌 시간대이지만 오늘은 터미널이 차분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느지막이 귀성길에 오르는 이들로 이용객이 오전보다는 다소 늘었지만요. 어, 여럿이서 가족이 이동하기보다는 대개 한두 명이서 버스를 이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먼저 시민 이야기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원래 만나기로 했는데 이게 오 인 이상 집합이 안 돼가지고 저희 부모님은 그대로 본가에 가게 됐고 저 혼자 이제 대전에 가서 이모 가족분들이랑 같이 만나서 밥을 먹기로 했습니다.
오후 상행선 버스 예매율은 삼십 퍼센트대에 머물고 있고 하행은 더 낮습니다. 예년에 비하면 상당히 낮은 예매율이라는 게 전국 고속버스 운송사업조합 설명입니다. 터미널 측은 되도록 창가 좌석만 이용하고 창가 좌석이 다 찼으면 다음 버스를 탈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또 수시로 사회적 거리두기와 방역수칙 준수를 강조하는 안내방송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합실이나 버스를 기다리는 줄에서도 시민들은 옆자리를 비우고 앉아 거리두기에 신경을 매우 쓰고 있는 모습입니다. 코로나로 제한된 상황 속에서 귀성 귀경길에 오른 만큼 방역수칙을 철저히 지켜서 모두 안전한 설 명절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고속터미널에서 전해드렸습니다.